자, 일단 오늘 어, 카페 유머 게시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구독, 좋아요 눌러. 자, 거지되기 딱 좋은 생활습관. 배가 고플 때 배달 어플부터 켬. 대부분의 스트레스를 음주로 해결함. 비가 오거나 거리가 조금 멀다 싶으면 택시를 탐. 모든 결제는 신용카드로 해결하며 현금을 사용하지 않음. 밥을 <laughs> 먹은 후 반드시 카페에 감. 비가 오는 날이면 매번 새 우산에 구매함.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은 일단 바구니에 담고 봄. 핸드폰 소액결제를 자주 이용함. 아, 배가 고플 때 배달 어플을 킨다. 대부분의 스트레스는 뭐 음주라고 되어 있지만 먹는 걸로 해결한다. 비가 오거나 거리가 조금 멀다 싶으면 택시를 탄다. 모든 결제는 그러니까 현금으로 사용하지 않는다. 어, 이거 뭐야 이거. 핸드폰 소액결제가 그거예요. 이거 약간 그게 있어. 핸드폰 소액결제가 현금이 없으면은 소액결제를 쓰게 됩니다. 아, 제 얘기는 아니, 아, 제, 제, 제 얘기인가? 남친 게임 이름이 전 여친 이름 같아요. 주와 구옥 주희인데 전 애인 같아서 뭐냐니까 그냥 아무거나 생각 없이 지은 거라는데.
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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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알았냐? 와, 씨. 아시겠어요? 못생겼다는 말보다 하면 좋은 말. 너는 이목구비가 자유분방하구나. 이목구비가 아수라장이구나. 이목구비가 골맞구나. 이목구비가 되는 대로 생겼구나. 이목구비가 반죽되었구나. 얼굴이 많이 아프구나. 얼굴이 많이 다쳐졌구나. 얼굴이 오늘 내일 하는구나. 이 세상의 얼굴이 아니구나. 그렇구나. 착하게 생겼다가 레전드라고? 착하게 생겼다는 그래도 듣지 않냐? 못 들으면 인상 싸나운 건데. 애가 좀 싸납게 생겼다, 랑 착하게 생겼다, 이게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에게 하는 얘기로 착하게 생겼다와 싸납게 생겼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음. 허언증 갤러리 레전드. 공유기 하나 장만했어요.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중고로 산 거라 몇 년이나 쓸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에이에스는 <laughs> 중고로 샀는데 에이에스가 보장돼 미친. 제가 밥을 할 줄 몰라서 그런데 이렇게 하는 건 맞나요? 야, 근데 이 짤을 분명히 누군가는 그거 했을 거 아니야. 처음에 한 사람은 진짜 밥을 이렇게 할 줄 알아가지고 난 했을 것 같아. 처음에 밥솥에 불 올리라 그랬는데 불 이렇게 올리는 거 맞죠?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을 했을 것 같아. 뭔가 뭔지 알지 님들? 아! 아니 이 정도면 그거 아니냐? 많이 벗으셨네. 짬뽕에서 틀리 나온 뭐야 이거? 이거 뭐임? 이거 뭐, 뭐 오징어라고? 아, 생긴 거 진짜 틀니처럼 생겼네.
<laughs> 커피에서 개구리 나왔는데 따져야 돼. 와, 뭔가 진짜 개구리처럼 생겼네. <laughs> 채소도 때리니까 아프다네요. 아, 이거 뭐야? 아우, 뭐, 어, 징그러워. 아, 뭐야 이거 뭐? 응? 깜짝이야 씨. 합성한 거구나. 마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나? 오! 어, 이거 너무 무서워. <laughs> 야, 이거 진짜 그거겠다. 야, 어렸을 때 좋아 보이는 차 있다고 해가지고 막 진짜 막 가까이 가고 막 구경하고 그러다가 이제 실수로 상처내면 진짜 안 되는데. 만화 속 아빠들 예상 연봉. 회사원 약 육천오백만 원. 음, 회사원 약 육천만 원. 탐정 추정 연봉 일억 오천만 원. 어, 원자로 기술자 약 팔천칠백만 원. 탐정이 미쳤는데? 택시기사 약 사천만 원. 농부인데 농부인데 영원이야 씨부레. 아, 이게 뭐야. 곰을 쉽게 잡는 방법. 곰이 뒷발로 서서 공격해오는 걸 기다린다. 곰의 풋내기 냄새 풀풀 나는 텔레폰 펀치를 더킹으로 피하고 전진. 재빨리 등 뒤로 돌아간다. 곰은 손발이 짧기 때문에 등 뒤로 손이 닿지 않는다. 제대로 백 초크. 아무리 체력이 많다고 해도 내려가던 혈맥을 차단하면 쓰러진다. 기절. 야생동물은 뒤로 넘어지지 않기에 깔릴 위험도 적다. 음... 곰이 두 발로 온 다음에 펀치를 날린다는 건 이거는 무슨 생각일까? 일단 일 번에서 네 발로 달려옴. <laughs> 내가 봤을 때 일단 일 번에서 네 발로 달려옴. <laughs> 곰이, 아 근데 생각보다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긴 하는데 여기 팔 손톱이 다 긁히겠다. 그치? 보통 곰이 사족보행으로 오지 않나요? 눈치를 챘구만. 아주 눈치 빠른 녀석이야. 개썰매. 어 뭐야. 아유 귀엽다. <laughs> 아 귀엽다. 곰 귀엽다잉. 최신 트렌드 반영하는 짱구 에피소드. 한 달 온라인 무료 피트니스를 신청한 짱구 엄마. 같이 하는 뚱뚱한 남자가 강사에게 반한 듯 보였고 열심히 운동에 몰라보게 달라진 뒤 고백하는데 강사는 거절. 어? 어? 어, 씨부레. 어, 뭐야 이게? 아, 이거 뭐야? 아니 여기서도 여기서도 브이알이 나온단 말이야? 한국인 마음대로 레시피를 바꿔버린 음식. 아, 이거 까르보나라지? 알리올리오야? 아, 알리올리오. 보통 이탈리아나 유럽 여행한 사람들이 현지에서 먹은 알리올리오의 모습이다. 알리올리오는 원래 별다른 재료가 들어가지 않고 마늘의 향 그대로를 느끼게 하는 파스타이지만 마늘 파스타의 오리지널 비주얼이 마음에 안 들었던 한국인들은 <laughs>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마늘 편으로 이거 마늘 몇 개야? 몇 개 들어간 거야 마늘? <laughs> 마늘 플레이크야 이거? 와, 이거 몇 개야? 알리오 올리오 그거 마늘 졸라 때려 부으면 되는 파스타 아니냐? 해가지고 면반 마늘 반 알리오 올리오를 탄생시킴. 마늘의 민족에게 마늘 파스타라 해놓고 마늘 쪼가리도 안 보이는 걸 용납할 수 없었다. 근데 한국인들 마늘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저도 마늘 뭐 생마늘은 안 먹지만 생마늘은 안 먹긴 한데 편마늘이나 이제 마늘 좀 그 마늘 후레이크나 이런 것들 진짜 잘 먹는 것 같아. 뭔지 알지 님들? 마늘은 참을 수가 없어. 마늘 치킨 같은 것도 있는데 마늘 소스도 있고. 남자 유원순이 괜찮아 안 죽어. 죽기보다 더 하겠냐? 설마 죽을까봐? 그럼 죽지 뭐. 이 인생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어휴 등신들 나와봐. 그것도 못하냐? 휴 큰일 날 뻔했네. 어라? 제발. 이거 모든 거 한 번에 얘기할 수 있지 않냐? 죽기 전에? 어 이거 죽기 전에 모든 걸 다 같이 얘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느낌인데. 요새 논란 중인 살 빠지는 주파수. 무슨 소리를 듣고 있는 거예요? 아니 교수님 소원 이루시는 주파수 이거 모르세요? 이걸 듣고 있으면 논문이 통과된대요. 그럼 작가님 요즘 유행하는 살 빠지는 주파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플라시보 효과가 적용되면은 실제로 살이 빠지는 건지 궁금해요. 주파수를 듣는다고 <laughs> 살이 빠지면 제가 지금 이러고 있겠습니까? 맞지. 이상의 비만은 사라지지. 나 일본인 말투 잘 따라. 아무도 걸어주지 마. 에, 나 따돌림 당하고 있는 걸까나? 어쩐지 최근 주변인들에게서 미움받는다는 생각을 하곤 했지만 진짜냐고. <laughs> 일방적인 <laughs> 애써 귀여운 이모티콘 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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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과 교수 시가등이를 이렇게 찍네. 아니, 뭔가 웃기긴 한데, 아니 웃기긴 한데 뭔가, 아, 뭔가 기분이 이상해 이거 보면서. 취업할 필요 없는 부자 되면 뭐하고 살 거야? 대학원 가서 공부하고 싶음. 재단 만들어서 온갖 사회적 약자들, 동물들 보호해줄래. 영화 만들고 싶음. 경제학 공부하고 싶음. 사학 공부해보고 싶음. 얘들아 난 초대형 <laughs> 초코우유 수영장 같은 거 상상했거든? 너무 멋지게 살지 말아주라. 아니 솔직하네. 야 초대형 초코우유 수영장이면은 그거 진짜 부자밖에 못하는 거긴 해. 야 다른 거는 부자 아니어도 할 수 있어. 맞잖아. 다른 건 부자가 아니어도 할 수 있는데 이건 부자만 할 수 있다. <laughs> 이건 부자만 할 수 있어. 음. 유머 게시판 여기까지만 봅시다 일단. 오케이 여기까지만 봅시다. 야 오늘 나름대로 재밌게 많이 본 듯 여기까지만 딱 봅시다.